성경에 보면 여러 번 인구조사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모세와 아론이 광야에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 속전을 내는 그 일을 위해서, 또 성막에 봉사하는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인구조사하는 내용이 출애굽기 삼십 장 십일 절 이하에 나옵니다. 또 모세가 인구조사를 두 번이나 했는데 한 번은 군사적 목적을 가지고 인구조사를 했습니다. 민수기 일 장에 나와 있죠. 또 모세가 두 번째 모압 평지에서 인구조사를 했습니다. 민수기 이십육 장에 나오지요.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 가지고 이 포로에서 돌아온 이 인구가 도대체 몇 명이나 되는가 하는 것을 조사하는 내용이 에스라서 이 장에 나와 있습니다. 성경에도 이렇게 여러 번 인구조사하는 게 나오는데 왜 다윗이 인구조사한 게 이게 문제가 되느냐? 그 다윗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동기를 가지고 인구조사를 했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 수많은 전투에서 승승장구를 하고 또 나라는 자꾸 번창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일인데 그거 다 잊어버리고 마치 자기의 힘으로 한 것처럼 자신의 업적, 과업을 자랑하고 싶은 그런 유혹에 빠지게 된 거죠. 그리고 어떤 일이 잘 될 때, 사업이 잘 되고 계획대로 모든 일들이 잘 풀리고 그럴 때가 사실은 문제입니다. 어려움이 있고 위기가 있을 때는 하나님께 매달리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이렇게 하다가도 이제 모든 게 다 해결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게 인간의 모습이지요. 사탄이 바로 그런 우리들의 마음을 이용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다윗 때문에 칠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온역으로 죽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교만으로 인해서 재앙을 받는 이것을 해결하는 방법은 다른 데 있지 아니하고 이 오르난 또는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을 하나님께서 딱 지명해 가지고 거기서 하나님 앞에 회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진노를 멈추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지요. 번제는 이제 모든 것을 다 사루어서 드리는 거니까 온전한 헌신을 다짐하는 거고, 화목제, peace offering이라고 그러죠. 하나님과 평화, 화평, 화목을 위해서 드리는 제사. 그 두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의 진노가 멈추어졌다. 다윗의 죄를 용서하기로 하셨지만 다윗을 대신해서 죽을 흠없는 제물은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진노를 풀어드리기 위해서 인류의 모든 죄를 대신해서 그가 화목 제물이 되어 주셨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죄 용서받는 우리의 예배 방법이라는 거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게 된 그런 죄 용서함과 또 구원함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말 감사해요. 나를 대신해서 죽으셨으니까 우리가 생명을 살려주신 그분께 정말 감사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죠. 그 감사함으로 예배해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예배드림이 하나님 받으시는 그런 예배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